이제 집 가기 전인데, 자, 오늘 딱 12시까지만 라이브 딱 하고, 그러고, 네, 가야 되겠습니다. What's up? What's good, guys? 할 말이 없네. TMI today, TMI. TMI, my TMI is today. I wake up too late, so and then when I wake up, I was surprised. Oh shit! I woke up now. I wake up now. So suddenly, I'm very fast prepare to working. So and then come to my studio and working this time, and that's it. 네. How's your condition? My condition is very good. Fine. Not bad. 내일이면 다들 출근하시겠네요. 저도 출근합니다.
기운 내시길 바랍니다. 학교 가기 싫어도 어쩔 수 없죠. 학교 가기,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저도 어릴 때는 뭔가 아, 학교 가기 싫다 이랬는데 갔던 게 그만큼 추억이 됩니다. 네, 그만큼 좋은 그거라고 생각해요. 네. 그 순간을 즐기세요. 네, 그러면 됩니다. How is the other members? I don't know. I don't know. Maybe they do their job or just sleep. Just sleep now. Looking handsome as ever now. <clears throat> 元気は大丈夫です。元気は大丈夫ですけど、今日の天気は寒いでしたね。 <laughs> Do you have any plans for GOT7 anniversary? I don't know. Maybe actually, honestly, now we don't have any plan. So I think have a time members we each other together just live Instagram live. I guess so. Yeah. Sorry. Sorry. Or Agase, we don't have any plan right now.
노래 추천을 할 게 없어요. 지금 노래 추천하면 끝날 것 같아서. Hey, what's up new? Yeah, what's up? When GOT7 come back? I don't know. Really, really, really. Honestly, I don't know. I hope that, but <laughs> really, I don't know. I'm in my studio. I was work today and make a new song. So yeah, and then just prepare my vocal. Practicing. Will you go to 뱀집? Yeah, if I can, I hope so. So, but when I'm finished the military thing, then I will go. If 뱀집 still 뭐라 해야 되냐, 하고 있으면 still doing.
왜 이렇게 살이 쪘구나. 살 빼야지. 내일 월요일인데 싫어. 나도 싫어. 하지만 어쩔 수 없어. 요즘에 저는 그 안에서 그래도 소소한 행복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도 꼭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살쪄도 괜찮아요? 안 돼요. 진짜 안 돼요. 너무 많이 쪘어요. 뺄 수 있을까 걱정입니다. <laughs> 빼야 되는데. 네. 운동을 하고 있는데도 살이 쪄요. 많이 먹는 것도 아닌데. 피부도 안 좋아지고. 이게 아니에요. 이제 더 이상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진 않기로 했어요. 네. 그냥 더 열심히 해야지. 더 열심히 하면 될 거다. 안 빼도 되겠요. 빼야 돼요. 술을 먹지 말라고요? 술을 안 먹는데요? 술을 자주 안 먹어요. 어느 정도가 많이 먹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한 일주일 한 번? 일주일 두, 이, 이주에 두, 이주에 한 번? 네, 이렇게 먹는 것 같은데. 저 그렇게 많이 안 먹어요, 여러분. <laughs> 저도 이제 건강을 생각해야 되는 나이기 때문에. 네.
Why do you look cute? No, I'm not cute. You already know. I'm sexy. I'm not. 오늘 하루 즐거웠어요. 네, 재밌는 시간이었고 보람찼다고 할까나? 네. 너무 좋은 하루였습니다. 여러분, 이제 슈퍼 섹시 애교 이제 그만할 때 됐어요. 네. 충분히 많이 했고 이제 좀 새로운 걸, 네, 해야 될 때가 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제가 종료하기 2분 남았는데, 네, 2분 남았어요. 전 큐시 아닙니다. I'm not cute. You already know. I'm <laughs> 살 진짜 빼야 돼요. 너무 불쌍해 보였나? 네. 하이 태양.
이봐, 태양이 너도 행복해 보인다고 얘기하는 거 보면은 살을 빼야 돼. <laughs> 살을 빼야 돼, 진짜. 네. 살 빼겠습니다. 열심히 살 빼고. 네. 아, 참. 아니야. 행복하지 않아. 살 빼야 돼. 캠핑 갈 때 어떤 라면이 가장 맛있는가요? 그래, 태양아, 너랑 나랑 좀 덜 행복해지자. 그래야 될 것 같아. 아, 무리하려고, 살 빼려고 무리하진 않을 건데요. 예, 그래도 건강하게 운동하면서 운동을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운동을 했는데 몸이 <laughs> 커졌어요. 진짜 안 먹는데. 예. 영재와 유겸을 응원해 줄 수 있냐? 아니, 당연히 응원하죠. 언제나 응원하는데 어떤 걸 응원하는지가. 예. 아, 성화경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휴대폰 배터리 좀 어느 정도 차 있어요. 캠핑 영상은 올라갈 거 이제 준이야 안 자냐? <laughs> 캠핑 영상은 이제 올라갈 거 한 몇 개 더 남아 있고요. 네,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고양이는 집에 있죠. 네. 야, 준이야, 뭐라고 얘기 좀 해봐. 아. 여기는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갛게 나오냐, 계속? 아, 준이가 초대를 거부했어요. 아, 너 사진 <laughs> 좋아요 왜 눌러, 내가. 아니, 눌러줄 수 있는데 너가 업데이트한 게 뭐가 있어? 돈 없으니까 브라질 오지 마. 너무, 너무 현실적인 얘긴데? 음. 어, 창모. Hi. 뭐하셈? 오늘따라 많은 사람들이 참여를 하네. 아, 에, You need a club. What kind of club? Hi. 창문 들어갔다 나갔고. <laughs> 성학이 형 드립 많이 치시네요. 음. 성학이 형이랑 같이 라이브 해달라고요? 안 돼요. <laughs> 다음에 할게요, 다음에. 저는 나름 잘 지내고 있어요. 열심히 살고 있고. 빨리 시간을 알차게 써서 여러분 곁으로 잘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성학이 형 위험 감지한 거예요, 바로. 아, 또 굉장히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여러분들께 월요팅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저도 이제 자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언제나 always stay healthy and bless you and see you soon. 네, 조금 태양아 우리 건강하고 좀 덜 행복해도 될 것 같아. 건강하자. 잘 자요. 바이바이.